안녕. 우리 벚꽃놀이 하자고 <laughs> 약속을 하고서
벚꽃은 없지만 놀이 그냥.
<laughs> 여차저차 해가지고 잠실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원래 여의도 한강공원에 제가 가자 그랬는데 그냥 벚꽃 잠깐 보고 피크닉 하려 그랬거든요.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석촌호수를 가자고 했는데 아, 뭐 한강공원에도 <laughs> 벚꽃 있겠지 했는데 여긴 없어요. <laughs> 그래도 오늘 날씨가 막 나쁘지도 않고 좋습니다. 저희 돗자리랑 에어베드도 가져왔고요. 바리바리 싸왔습니다. 테이블이랑. 이것이 바로 내가 원했던 것이야. 바로바로 피크닉. 저희는 치킨을 주문을 했고요. 치킨을 받으러 간 그녀. 치킨에 먹자. 기타 치는 그녀의 모습. <laughs> 한강에서 치킨 먹고 기타를 치는 그녀. 아, 바로 이거지. 이것이 삶이지. 행복하다. 바람이 안 불어서 잘 안 돼. 빵빵해졌어. 오, 너 되게 잘했네. <laughs> 좀 뛰기 잘했다. 간다. 아, 좀 무서워. <laughs> 왜 무섭지, 나? <laughs> 할 수 있어! 간다! 됐다! 아, 최고다.
이건 뭐예요 지금?
나 어떤데? 나 사진 좀 찍어줄래?
다음에 봐요.
됐다. 고마워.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센타스타라는 이불을 사게 됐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불은 오늘의 집에서 샀던 이불이거든요. 이제 한 3년차 쓰고 있는데 점점 보풀같이 일어나가지고 잘 때 보풀이 느껴져가지고 불편해가지고 이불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엄마가 생일 선물 좀 미리 물어봐가지고 제가 생일이 10월인데 지금 6월인데 이거를 받았습니다. 박스를 까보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독일 제품으로 유명하고 아무리 빨아도 솜이 뭉치고 그러지 않는데요. 제가 쓰고 있는 이불은 솜이 엄청 엄청 지금 뭉쳐있거든요. <laughs> 오, 재질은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이불이 지금 쓰고 있는 이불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다 뭉쳐있어요. 아무리 막 이렇게 해도 안 돼. 보풀이 막 짜잘짜잘짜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버릴 겁니다. 이걸 한번 펼쳐볼게요. 한번 누워볼게요. 오, 좋아요. 이대로 잠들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코스트코 장 보러 왔습니다. 나 약간 <laughs> 자다 일어난 사람 같은데? 왜 이러지? <laughs> 유튜브를 찾아보고 장 리스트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오늘 뒤졌다. <laughs> 이따가 끝나고 떡볶이랑 베이글도 먹어야 합니다.
아, 여기 샴푸.
어디 어디? 이것도 샴푸인 것 같은데? 모발 강화 샴푸? 아, 나 이거 하나 사려고.
어, 나 발을 씻다 집에 있다.
진짜?
되게 좋아.
그니까.
약간 발보다 청소하는데 많이 썼어. 아니, 청소가 진짜 잘 돼. 옷에 얼룩배기 진짜 잘 돼. 짱이야, 진짜.
그치, 이거 다 그냥 린스처럼 쓰는 거 아니야?
어, 어.
그치? 이걸 하나 사서 유진 필요 없지? <laughs> 이거랑 이거 하나 사야겠다, 나는.
난 린스를 안 써가지고.
나 린스 진짜 아예 안 쓰거든.
응.
근데 이번에 필요성을 약간 느꼈어. 연어를 사려고 합니다. 저희 장을 다 봤고요. 떡볶이랑 수박 주스랑 코코베이크 사서 먹으려고요. 우리 코스트코 갔다가 유진네 놀러 왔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사온 빵. 끼야! 와, 냄새 좋다, 치즈.
응.
거기서 사온 빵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 뭐야? 아, 기지개 폈어?
내가 보니까 얘가 빠른 걸 좋아해. 오, <laughs> 물고 가, 물고 가. 왜 피하는데? <laughs> 너무 알지? <laughs> 너무 알지? 깜짝이야. 춘식이 자리 잡았다. 내 자리 잡아.